사람을 표현하는 영어 단어 중에 person이라는 단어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이 단어가 그 라틴어에서 페르소나 아시죠? 페르소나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된 말이라고 합니다. 페르소나는 가면을 뜻하는데, 가면, 그 가면에 대한 해석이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이렇게 보면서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의 그 외식, 연기하는 자죠. 그렇다면 그 외식하는 자라고 할 때 그 말 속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면을 썼다. 가면을 쓰고 쇼하고 있구나. 가면을 쓰고 연기하고 있구나라고 질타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 페르소나라는 단어에 나오는 그 가면을 쓴 의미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외식하는 자야라고 했던 말씀에서 의미하는 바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른 의미입니다. 이 페르소나라는 의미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각자에게 합당한 배역을 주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가면을 쓰고 우리가 이 땅에서 각자의 역할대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사는 것이 원래 의미의 사람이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가 어떠한 이데올로기, 이념주의에 빠지면 거기에서 말하는 배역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당시에 그 종교에서 만들어 놓은 획일적인 사고, 획일적인 삶을 질타하시면서 너희가 거짓된 삶을 살고 있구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각자의 삶을 허락했건만 왜 획일적으로 살고 있느냐? 너희의 전통과 율례가 만들어 놓은 그런 획일적인 삶을 살려고 하느냐? 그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의 각자의 캐릭터대로, 너희의 각자의 배역대로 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이 라틴어 어원인 그 페르소나의 원 의미가 아닐까요? 복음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것이 복음이었고, 종교는 획일된 배역을 살도록 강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이 진리 안에서 자유하다는 것은 원래 의미의 페르소나, 원래 사람으로 살 수 있게끔 풀어놓아 다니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진짜 진리 알게 된 사람들, 이 그리스도 안의 삶을 누리는 자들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각자의 그 배역대로 자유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어떠한 말을 하더라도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도 요즘 세 아들을 이렇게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나를 닮은 모습들이 각자 안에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같은 듯 다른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세 아들이 캐릭터가 조금씩 다 달라요. 그런데 만약에 이 아버지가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이 세 아들에게 동일하게 요구하면서 너희 셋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강요한다면 이 아이들은 자신의 삶을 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이 다음 세대들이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나게 만드는 그 구조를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이 본토 아비 집을 떠나서 아브라함이 되고, 예수도 결국 예수에서 그리스도로 바뀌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해서 히브리인의 여정을 살게 되는 거죠. 본토를 떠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가시죠. 그것이 진짜 크리스천입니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오히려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자기 캐릭터를 찾아서 잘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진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결국 세상적 욕심을 쫓아 살아가게 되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알고 정말 자신의 삶을 찾아간다면 가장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어떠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각자의 삶에서 자신을 발견한 사람들의 그 노하우를 조심스럽게 캐치를 하고, 나는 그러면 어떤 사람일까? 나는 무엇을 과연 좋아할까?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그것을 진중히 고민한다면 자신의 삶을 찾아갈 수 있으리라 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대나무를 보면 대나무가 보통 그 죽순이 있고 위에 대가 있지 않습니까? 보통 4년 동안 30cm 정도밖에 자라지 못한답니다. 대나무의 그 인생 여정이, 그 대나무의 여정이 4년 동안 30cm밖에 자라지 못하는 그 혹독한 시간을 지나면 5년째부터는 매일 1m씩 막 자란답니다. 그것이 대나무랍니다.
우리 인간도 그렇지 않을까요? 그 율법 아래서 자라야 되는 시간이 있고 그 율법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되면, 자, 율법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렇다면 그 율법 아래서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아, 나는 이런 존재군요 라는 나의 아이덴티티를 발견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자유롭게 정말 제대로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50이 넘어서 이제 조금 삶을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지난 날을 허송세월했다라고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스티븐 잡스가 그런 말을 했다더군요. 그 많은 점들이 지나간 시간을 돌아보면 내 인생의 많은 점들이 절묘하게 이어져서 지금의 내가 있다라고 얘기하더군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미래의 점들은 어디서 찍히고 어떻게 연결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돌아보고 그 점을 잘 이렇게 연계해서 보면 앞으로 삶에서 우리가 어떠한 점을 찍게 되든 간에 그 지점에서 다시 돌아보면 그게 우연인 듯 필연인 듯 그 하나님의 이끄신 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나의 세 아들들이 자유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이 아비를 떠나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버지가 아이들을 잘 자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나의 고정관념, 이것을 아들에게서 떠나보내는 또한 아비의 마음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토 아비 집을 떠나는 구조가 하나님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잠시 떠난 상태, 백성들이 떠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떠날 수 있게 놓아주신 상태, 이 자체가 분리죠. 분리가 되었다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토로 돌아와서 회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자녀들을 사랑한다면 장성했을 때 마음에서 떠나보내서 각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준다면 때가 되면 그 아이들이 아, 내 부모님이 정말 나를 사랑해서 나를 신뢰하고 믿어줘서 내가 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